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구매 품목 총 정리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까지 합쳐서 총 3개의 영상이 구매 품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첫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자작 앰프는 부품을 구매하는 게 비중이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또 제일 중요하고요. 또 잘못 구매를 했을 때 시간적으로 좀 지연이 될 수가 있고요. 그래서 구매 품목에 대해서 여러 번에 걸쳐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파워 트랜스는 1차 220에 2차 190 양파, 그 다음에 6.3V, 3A, 2A, 3A 둘 중에서 하나 선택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복형으로 할 건지 입형으로 할 건지. 다음은 출력 트랜스요. 싱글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OK에 여기에 뭐 3.5라든가 2.5라든가 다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OK로 주문을 했다는 거를 말씀드렸었고요. 그 다음에 5W짜리 주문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출력은 4, 0옴, 4옴, 8옴. 그래서 두 개 주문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초크 코일은 5헨리에 150mA 하나 구매를 하시면 되고요. 진공관은 1626 출력관 2개, 8532 초단관 2개. 그 다음에 진공관 소켓은 1626짜리 8핀짜리 2개, 8532 7핀짜리 2개. 다음은 볼륨에 있어서는 100K짜리로 하시고요. 만약에 알리에서 케이스 구매하셨을 때 같이 딸려온 볼륨이 몇 K인지를 모를 경우에 이 볼륨 100K짜리로 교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볼륨 손잡이가 한 개가 필요하겠죠. 스위치 온오프용 스위치 하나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RCA 단자 출력용으로 6개, 입력용으로 2개 필요하고요. 저는 12mm 짜리로 했습니다. 전원 소켓은 퓨즈 일체형, 그 다음에 듀얼 콘덴서 500V에 50 마이크로패럿이 하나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브라켓이 하나가 필요합니다. 다음은 정류 다이오드요. 다이오드가 4개가 필요합니다. UF4007이 제일 사양이 좋으면서 가격은 아주 저렴합니다. 10개 단위로 판매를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1A짜리 구매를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전해 콘덴서는 극성이 있는 거죠. 플러스 마이너스 극성이요. 50V에 2200 마이크로패럿 2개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450V에 47 마이크로패럿이 하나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16V에 470 마이크로패럿이 2개, 또 50V에 1000 마이크로패럿이 2개가 필요한데, 요 부품은 바이어스 쪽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처음부터 조금 메이커 있고 좋은 걸로 구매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커플링 콘덴서는 0.2 마이크로패럿 630V요. 예, 앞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여러 용량의 콘덴서를, 커플링 콘덴서를 구매하셔서 소리를 다 들어보시고 가장 좋은 쪽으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극성이고요. 저항은 5W짜리가 1R, 1옴짜리가 하나가 필요하고요. 500R, 505옴짜리가 2개, 그 다음에 저항 1W 쪽은 2분지 1W 쪽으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제 기억으로 지금 1W짜리로 전부 다 구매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22K짜리가 2개, 275옴짜리가 2개, 270kΩ짜리가 2개가 필요하고요. 터렛 태그가 55에 105mm짜리가 2개가 필요하고요. 만약에 자작할 수 있으면 자작해서 쓰셔도 무관합니다. 그 다음에 볼트 너트 3mm짜리가 필요하고요. 3mm는 이제 소켓 결속용으로 쓰시고, 4mm짜리는 트랜스 결속용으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설명을 처음 드리는 건데요. 프렌지 너트라는 것을 이용을 하시면 결속력이 아주 좋습니다. 작업하기도 용이하고요. 그 다음에 지지대 너트 볼트가 필요합니다. 이상 전체적인 구매 품목에 대해서 간단하게 영상을 찍어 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회로도를 보시면서 어떻게 배선이 되는지, 어떻게 쇼트를 시켜서 어느 부품으로 가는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부품 총괄적인 내용을 가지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